가위바위보. 으, 제가 아이스크림을 사는 것도, 이벤트에 당첨이 안 되는 것도, 오늘 개똥을 밟은 것도 다 랜덤입니다. 오늘은 랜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랜덤은 말 그대로 무작위라는 뜻이에요. 제비뽑기를 할 때 뭐가 뽑힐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죠. 예를 들자면 랜덤 게임이 있고요. 음악의 셔플 재생도 랜덤이고 또 포춘 쿠키도 랜덤이죠. 그럼 랜덤을 활용해서 MODI Studio로 코딩해 볼까요? MODI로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랜덤 게임을 만들어 볼게요. 먼저 필요한 모듈을 MODI Studio에 연결해 주세요. 팔레트에서 if 블록을 끌어와 클릭이 참일 때 라는 동작 조건을 설정해 주세요. 그리고 모듈 박스에서 랜덤 모듈을 가져와 if 동작 조건 아래 종속시켜 주세요. 랜덤 범위를 일에서 삼까지로 설정해주면 이 코딩이 버튼을 누르면 일에서 삼 중 무작위로 숫자를 만들어줘 라는 코딩이 됩니다. 그럼 이제 랜덤 값이 나왔을 때 어떤 행동을 할지 정해야겠죠? 다시 if 블록을 가져와 랜덤 값이 일일 때 라는 동작 조건을 설정해주세요. 그 아래 디스플레이 모듈을 종속시키고 내기에 걸렸을 때의 메시지를 입력해주세요. 그러면 내기에서 이겼을 때의 동작을 만들어 볼까요? 위 코딩을 복사해서 랜덤 값이 이 이상일 때 라는 동작 조건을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내기에 걸리지 않았을 때의 메시지를 입력해 주세요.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복불복 게임의 코딩이 완성됩니다. 어디 한번 해볼까요? 으, 또 지다니. 저는 역시 운이 없나 봐요. 저는 운이 없는 수잔이었습니다. 안녕.